안녕하십니까, 송암여행입니다. 여기는 충남 논산시에 위치한 탑정호 생태공원에 나와 있습니다. 탑정호 호수를 이용해서 주위에 연못을 만들어 가지고 꽃길 조성, 둘레길 아주 코스가 아주 좋습니다. 꽃길 조성과 그 다음에 날씨 좋거니와 봄나들이 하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. 이 생태공원을 한 바퀴 도는데 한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. 쉬엄쉬엄 걸어서 여기까지 꽃길을 한번 감상하시고 조금 있다가 또 탑정 호수에 가서 다시 한번 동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감상들 하십시오. 따뜻한 봄날인데 지금 조금 뿌였습니다. 미세먼지가 조금 껴 있습니다. 그래도 바람 산들산들 불고 아주 봄나들이 하기에 꽃길 조성에 저절로 힐링이 됩니다. 이제 가보겠습니다. 이제 탑정 호수에 왔습니다. 지금 힐링 수변 테크 산책로인데 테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호수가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어떻습니까? 이 탑정 호수가 굉장히 넓습니다. 아주 잔잔한 물결이 파도가 힐링처럼 밀려오고 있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감상들 하십시오. 아주 넓고 큽니다. 물도 맑고 깨끗하고 좋네요. 호수 가운데 위에 이렇게 나무가 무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쪽도 보시면은 지금 물 위에 나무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주 호숫가가 넓고 좋습니다. 어떻게 감상들 잘 하셨습니까? <laughs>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Thank you so much.